미국의 유명 방송인 킴 카다시안. 킴 카다시안이 발은 다쳤음에도 무조건 하이힐을 고집하는 모습을 보여 화제라고 합니다. 카다시안은 지난주 SNS를 통해 발을 다쳤다고 밝힌 바 있다는데요. 하지만 여러 행사가 예정되어 있기에 어떻게 참여할지 고민을 했나 봅니다. 자, 그녀의 해결책은 무엇이었을까요? 먼저 자신의 속옷 브랜드 런칭 파티에는 전동 스쿠터에 다친 발을 올린 채 등장했고요. 또 다른 날에는 하이힐을 신은 채 발목까지 붕대를 두르고 등장했다고 합니다. 누리꾼들은 이 모습을 보고 발이 더 다칠 것 같다, 바비 같은 발 모양을 갖고 싶은 거냐 등의 반응을 보였다고 하네요. 다쳤는데 힐 신으면 많이 아프실 텐데 그 열정이 대단합니다. 영국의 의사가 자신의 SNS에 헬스장에서 젖은 수건을 사용하면 생길 수 있는 일이라는 제목의 영상을 공개했다는데요. 그는 익명의 환자가 헬스장에서 누군가 쓰다만 수건으로 눈을 닦은 뒤 눈이 빨개지고 고름이 나왔더라며 검사 결과 클라미디아 결막염이었다고 전했다고 합니다. 클라미디아는 클라미디아 트라코마티스 균에 감염돼 발생하는 성매개 질환이라는데요. 감염된 사람의 분비물이 눈에 닿으면 클라미디아 결막염에 걸릴 수 있다고 합니다. 의사는 흔한 경우는 아니지만 클라미디아 균을 보유한 사람의 땀이 묻은 수건을 사용해도 감염될 수 있다고 전했다네요. 이 영상은 1000만 회 조회수를 기록하며 화제가 됐다고 합니다. 우리 다른 사람이 쓰던 수건은 되도록이면 사용하지 말자고요.